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차만을 선별해드리는 카성비 중고차 전상록 팀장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저희 카성비에서 싸고 좋은 가성비 차량 한 대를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바로 옆에 보이는 벤츠사의 뉴 E클래스 차량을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 차량 소개에 앞서서 성능 기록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벤츠사의 뉴 E클래스 E300 아방가르드 모델이고요. 최초 등록일 2009년 12월에 등록된 2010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4만 4천 킬로 주행된 차량이고요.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도 하나 없는 정말 완벽하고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이 옆에 보이는 벤츠 E클래스 아방가르드 차량 저희 카성비에서 단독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830만원, 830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전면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전면부 모습입니다. 색상은 관리하기 쉬운 은색깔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지금 위쪽으로 보게 되면 썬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Wow.
그리고 지금 앞쪽 전면부 쪽에 양쪽 라이트를 보게 되면 지금 투명도도 굉장히 좋고요. 지금 백화 현상도 일체 없는 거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가운데 큼지막하게 벤츠 로고부터 크롬 그릴 또한 어디가 벗겨지거나 까진 현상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Wow.
지금 그 아래 범퍼 쪽으로는 이렇게 전방감지 센서 당연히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바로 옆으로는 이렇게 주간주행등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범퍼라던가 본네트 쪽에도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없는 정말 완벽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바로 운전석 측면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그럼 바로 타이어 잔여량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한 40% 정도 지금 현재 남아 있고요. 지금 휠은 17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테두리 부분에 조금씩 생활감이 있다는 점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앞쪽 휀다라던가 깨지기 쉬운 사이드 리피터, 그리고 앞도어, 뒷도어, 지금 뒤쪽 휀다까지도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지금 뒤쪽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한 50% 정도 지금 트레드 남아있고요. 앞쪽과 동일하게 뒤쪽 휠도 조금씩 생활감이 있다는 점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위쪽 윈도우 쪽도 이렇게 틴팅 상태 굉장히 훌륭하고요. 그럼 바로 차량 후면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차량 후면부 또한 전면부처럼 정말 완벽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지금 뒤쪽 리어 램프를 보게 되면 어디가 깨지거나 파손된 것 없이 투명도도 지금 굉장히 좋고요. 이렇게 트렁크 도어 쪽을 보게 되면 이렇게 크롬 몰딩 또한 어디가 벗겨지거나 까진 현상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정말 완벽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바로 아래쪽으로는 후방 카메라 당연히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아래 범퍼 쪽으로는 이렇게 후방 감지 센서도 당연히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범퍼 아래쪽으로는 양쪽 모두 듀얼 머플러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아래 범퍼라던가 트렁크 도어 쪽에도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없는 완벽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그럼 바로 트렁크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트렁크 공간도 영상으로 보시는 것과 같이 대형 세단답게 정말 넓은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골프백 한 3개 정도와 보스턴백 하나 정도는 충분히 적재가 가능한 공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래 스웨이드 부분이나 벽면 쪽 스웨이드 부분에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변색되거나 오염된 흔적들 전혀 없는 정말 완벽한 청결도 유지하고 있고요. 그럼 바로 조수석 측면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영상으로 측면부 쪽으로 이렇게 쭉 보시면 외판 상태 정말 깔끔하고요. 지금 어디 하나 나무랄 데 없이 정말 외판에 문콕이나 기스 같은 부분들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뒤쪽 휀다라던가 뒷도어, 앞도어 깨지기 쉬운 사이드 리피터, 그리고 앞에 휀다까지도 연식 대비 굉장히 훌륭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뒤쪽 타이어도 반대쪽이랑 동일하게 50%, 그리고 앞쪽 타이어도 반대쪽이랑 동일하게 40% 현재 남아 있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뉴 E클래스 E300 아방가르드 차량 실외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럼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옵션부터 실내 공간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영상으로 보시는 것과 같이 시트 상태는 정말 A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정말 10년이라는 세월이 무색할 만큼 시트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운전석과 동승자석 도어 트림을 보게 되면 이렇게 전동 시트가 양쪽 모두 적용이 되어 있고요. 메모리 시트도 1단, 2단, 3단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실내에 들어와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시동도 정말 깔끔하게 단번에 걸리는 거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엔진 소음이 실내로 유입되는 잡음도 전혀 없고요. 엔진 떨림으로 인해서 핸들로 전달되는 잔 진동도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위쪽 대시보드 쪽을 보게 되면 뭐를 뗐다 붙였다 했던 그런 흔적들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여기 왼쪽 앞쪽을 보게 되면 이렇게 사제 하이패스 단말기까지 전 차주분께서 장착을 해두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운데 핸들 쪽을 보게 되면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가죽 색이 변색이 되거나 까짐 현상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이렇게 핸들 좌측으로는 이렇게 트립장 매뉴얼 버튼, 그리고 우측으로는 통화 종료 버튼과 음성 인식 버튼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핸들 좌측 뒤쪽으로는 이렇게 전동 telescopic과 크루즈 컨트롤 기능, 그리고 paddle shift 기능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 쪽을 보게 되면 현재 실주행거리 14만 4,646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지금 계기판에도 경고등 올라오는 거 하나 없이 정말 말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 쪽을 보게 되면 전 차주분께서 지니 내비게이션으로 장착을 잘 해주셨고요. 이렇게 후방 카메라까지 정말 성능도 좋은 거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바로 밑으로는 CD 플레이어와 오디오 퀵 버튼, 그리고 열선 시트 3단, 통풍 시트 3단, 그리고 좌우동기 풀 오토 에어컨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바로 밑으로는 DIS jog 셔틀과 주행 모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글로브 박스 아래쪽을 보게 되면 이렇게 ambient light까지 적용이 잘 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ECM 룸미러, 그리고 그 바로 위쪽으로는 제가 실내에서 말씀드렸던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잘 되어 있는데요. 지금 인슬레이드 방식으로 열리기 때문에 개방감도 확실히 좋고요. 지금 열리고 닫히는 순간에도 모터 잡음도 전혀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앞좌석 옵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럼 뒤로 넘어가서 뒤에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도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생활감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어디가 터지거나 해지거나 실밥이 삐져나온 현상들 전혀 없는 정말 완벽한 시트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도어 트립 쪽을 보게 되면 양쪽 모두 열선 시트 3단으로 적용이 잘 되어 있는 모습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뒷좌석에 탑승해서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뒷좌석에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쿠션도 많이 살아있어서 착좌감도 정말 굉장히 좋고요. 지금 앞에 legroom도 한 10cm 정도 충분히 여유 있고요. 지금 헤드룸 공간도 충분히 여유 있는 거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가운데 콘솔 박스 쪽을 보게 되면 에어컨 히터 5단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위에 천장부 쪽을 보게 되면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변색되거나 오염된 흔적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정말 완벽한 차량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벤츠 E클래스 차량 실외부터 실내, 실내 옵션, 실내 공간까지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그럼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powertrain 쪽 확인하러 바깥으로 한번 나와봤는데요. 그럼 바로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들리시는 것과 같이 벨트 잡음도 전혀 들리지 않고 있고요. 엔진 소음 또한 굉장히 정숙한 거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 한번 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벤츠사의 뉴 E클래스 E300 아방가르드 모델이고요. 최초 등록일 2009년 12월에 등록된 2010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14만 4천 킬로 주행된 차량이고요. 성능기록부상 단순 교환도 하나 없는 정말 완벽하고 가성비 넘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저희 카성비에서 단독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830만원, 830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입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답변을 해드릴 거고요. 차량 외에도 저희 카성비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여기 위에 상단에 보이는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카성비에서 차량을 판매만 하는 게 아니고 차량을 최고가에 매입도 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 더 싸고 좀 더 가성비 있는 차량으로 다시 한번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진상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